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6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자, 한 주의 시작인데요. 근데 지금 요즘 장세가 좋지 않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고, 점점 매주 매주 새로운 저점을 <laughs> 경신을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오늘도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와 비트코인의 시세는 어떤 행보를 보이고 있는지, 또 전문가들은 어떻게 분석하고 전망하고 있는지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인사 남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바이오님, 먹다 남긴 쿠키님, 럭키럭키님, 알렉산드님 반갑습니다. 오늘 약간 뉴스데스크 같아요. 그러네요. 진짜 배경도 그렇고 배경과 또 옷이 또 색깔이 보호색이네요. 자, 지난주 금요일 방송 이후에 또 저녁에 이제 미국의 뉴욕 증시 기준으로는 이 미국 뉴욕 증시는 오락가락 장세를 보였어요. 목요일만 해도 그 현지 시간 기준으로 뉴욕 증시가 이제 반등을 보였다가 이제 금요일 다시 하락을 했는데, 그 이유가 아무래도 미국 그 자이언트 스텝, 그러니까 0.75%포인트 정도 금리 인상을 한 이후에 계속해서 그 불확실성 해소에 따른 안도감 랠리는 다시 반납을 하고 16일에 급락을 보였습니다. 다우지수가 3만 선을 1년 5개월 만에 내줬고 또 나스닥은 4%대 폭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자, 투자자들은 그 연준의 그 광폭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우, 그래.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laughs> 뭔지 알죠? <laughs> 뭐 하는 건지. <laughs> 자, 네. 자, 이게 안 꼽혀 있어요? 자, 오늘 다들 출근하고 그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때문에 걱정하고 얘기하느라 지금 이게 뽑혀 있나 봐요. 자, 아무튼 투자자들이 지금 연준의 이 광폭적인 금리 인상 행보가 또 향후 경기 침체를 초래할 수 있는 가능성에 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갈피를 전혀 잡지 못하고 있어요.
자, 지금 변동성이 아직까지 남아있거든요. 이렇게 내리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은 여전히 남아있어서 이 불확실성의 증대를 고려했을 때 이런 상황은 당분간은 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주가나 뉴욕 증시의 경우에는 점점 더 변동성이 커지고 있고 역시 비트코인도 공포의 투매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clears throat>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이 조금 정점을 찍고 다시 꺾였다 이런 소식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증시 침체 거기에 따른 비트코인의 하락은 좀 영향을 계속 받을 것으로 보이네요. 아유, 바이오님께서는 이더리움 샀는데 물렸고 럭키럭키님께서는 2만 선이 허무하게 무너졌다. 곰펜님 어서오세요. 미에코 카가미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조한홍님도 반갑습니다. 자, 요즘 거래소 안 보고 있어요. 볼 때마다 스트레스. 그러니까 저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지금 저도 맨날 이렇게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거래소를 봐야 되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저도 지금 앱을 어플리케이션 지운 지 오래됐거든요. 최근에 지금 물가 상승을 좀 잡기 위해서 주요국들이 중앙은행의 그 긴축 속도를 좀 올릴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는 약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역시 똑같아요. 비트코인의 투자 심리 또한 극단적 공포 상태를 보이면서 계속해서 하락하고 투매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가격 보고 싶지 않으시겠지만 오늘도 국내 거래소 업비트 통해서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짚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지난 13일 이후에 4시간 봉 봤을 때 호로로로로 매도 물량 쏟아지면서 3,000선 내어주자마자 더 하락을 보였어요. 자, 여기에서 조금 반등하나 싶었지만 다시 또 금요일에 또 하락을 하고 주말 사이에 더 내려서 2천만 원 초반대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소폭 올랐지만 여기에서 2760선을 넘지 못한다면 더 큰 하락을 보일 것 같습니다. 네, 더 큰 하락을 보이게 되겠죠? 자, 이게 지난 언제까지 가냐면 2022년에도 아니고 엄청나게 이 가격대가 오랜만인 가격대예요. 지금 이렇게 4시간 차트봉으로 갔을 때도 이 가격대가 우리 2021년 정도에도 이제 보였던 이제 그런 가격대로 보여지는데 여기에서 2021년, 네, 여기도 아니네. 엄청 내려갔네. 아, 보고 싶지 않아요. 자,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자, 지금 비트코인의 과매도 상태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RSI가 지금 많이 내렸죠. 지금 극단적인 수준으로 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과매도 상태인데 이때 보통 이제 매수를 하라 이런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참 언제까지 가야 돼 이거? 네, 여기 있다. 너무 내려왔구나. 자, 그렇거든요. 지금 투자가 이제 확률 게임인데 뭐 지표는 상황을 인식하게 해주고 또 비트코인은 과매도 상태인 거 봤을 때 지금 뭐 이런 지표들이 틀리다 맞다 이런 얘기 많은 와중에도 일단은 비트코인의 가격은 과매도 상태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이 좀 확실하게 회복을 하고 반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마이크 노보그라츠 피셜로 봤을 때는요, 금리 인상 기조가 전환되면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회복이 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자, 연준이 매파적인 그런 뭔가 통화 긴축을 선호하는 그런 입장이라면 그 어떤 위험 자산도 상승할 수가 없다는 입장인데요. 그래서 제롬 파월이 금리 인상을 멈추면 그때 비트코인도 증시도 반등하면서 회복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네, 저도 이 말에 좀 동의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생각 어떠신가요? 일단 이런 미 연준의 그런 통화긴축에 대한 그런 금리 인상을 일단은 좀 멈추는 그 시점이 좀 반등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걸 비웃듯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하면서 지금 그 매드머니의 진행자인 짐 크레이머가 최근에 한 인터뷰 이런 얘기했어요. 이번 주 초에 마이크 노보그라츠와 또 마이크 세일러 이런 그 마이크로스트래티지 CEO가 비트코인이 더 이상 하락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자, 이건 그냥 스탠드시에 불과하다 이렇게 언급했고요. 보란 듯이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죠. 그리고 짐 크레이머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12,000달러까지 하락할 것으로 봤습니다. 네, 지금 가격에서도 10,000달러대까지 내려갈 거다. 12,000달러, 10,000달러 초반대까지 내려갈 거로 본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차트로 봤을 때는 그냥 좋은 그런 차트가 아니죠.
비트코인 차트가 코끼리 코 같다. 오, 그러네요. 오, 그렇다. 자, 약간 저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약간 어린 왕자의 코끼리 삼킨 보아뱀 느낌이네요. 그러니까요. 얘도 모자를 한번 이렇게 그려주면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그 그림들을 하면은 좀 이제 코끼리 코가 좀 올라와 좀 좋겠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2760선을 좀 뚫고 올라가줘야 반등 올 수 있는데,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더 꺾여서 이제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지금 이 가격에서 일봉으로 봐볼게요. 일봉으로 봤을 때, 자, 이렇게 가격이 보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2천만 원 초반대까지 좀 2200선이 뚫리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2천만 원 초반대까지 내려가고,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그 2000 초반대에서 반등을 할 것인지, 아니면 더 큰 하락을 가지고 온다면 1000만 원 중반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보여줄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에서 이 구간에는 조금 지지와 저항이 좀 거세지가 않은데도 뚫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2300 그리고 2100에서 2200 이 정도 사이까지도 박스권 내에 진입을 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다른 알트코인 시장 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에서 거래량 가장 많은 코인 이더리움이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리고 스토리지 코인, 4위가 도지코인 되겠습니다. 도지코인의 가격 보겠습니다. 도지코인의 가격은 75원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네, 이 도지코인의 개발자가 이 DeFi 채택을 위해서 새로운 testnet을 공개했는데요. 이 도지코인은 이더리움 smart contract와 또 transaction 호환이 되고 또 프로젝트가 새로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bootstrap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폴리곤 엣지를 기반으로 한다고 합니다. 자, 새로운 native 토큰은 airdrop을 통해서 배포된다고 하는데 스냅샷 관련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그런 소식도 관련 소식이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시베토시 나카모토 이렇게 도지코인 창업자의 트위터에다가 테슬라와 또 스페이스X 관련 상품에 더 많은 상품들이 도지코인의 결제를 지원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에 관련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해도 시장이 워낙 좋지 않고 또 도지코인의 인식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 보니까 반등이나 뭐 그런 건 없었어요. 자, 도지코인 이제 뭐라도 해보려고 이렇게 좀 이렇게 입질을 하고 있는 게 좀 그러네요. 자, 다음으로 이오스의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네, 이오스.
현재 1215원을 기록하고 있는 이오스입니다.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오스의 경우에는 최고 거의 2만원 가까이에서 지금 1200원까지 내려온 거거든요. 네, 이 가격대. 지금 이오스 생태계에서 자체 개발된 EVM인 트러스트 EVM이 이오스 testnet상에 배치됐습니다. 수개월 후에 이오스 mainnet에서 해당 EVM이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이오스의 가격 1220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일단 지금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봤을 때는 당연히 하락세가 우세합니다. 지금 이 와중에 좀 오르고 있는 코인, 스토리지나 시아코인, 세타피오엘, 베이직 어텐션 토큰 이런 코인들인데, 오른다고 했을 때 지금 반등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지금 전체적으로 대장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이 오늘 오전 9시 이후에도 3, 4% 이상 하락을 보였어요. 그래서 지금 더 큰 하락이 좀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 동안 가장 핫했던 이슈는 무엇일까요? 함께 소통 나눠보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볼 부투 채채채 시간의 주제는 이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월렛이 지금 이체 실패가 잇따르고 있다라는 외신 보도, 또 거기에 따라서 자, 엘살바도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평가 손실액이 또 한번 이슈가 됐고, 또 거기에 따라서 법정 통화로 비트코인 채택한 엘살바도르의 정책은 실패할 것인가, 이 얘기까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엘살바도르 완전 큰일이죠. 완전 큰일이죠. 한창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랐을 때 국가의 돈으로 이제 비트코인 매수를 해버려가지고 큰일입니다. 자, 지금 엘살바도르 비트코인 월렛 치보의 이용자 중에 일부가 이 월렛 내에서 자금을 이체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블록웍스가 그런 미디어를 통해서 보도를 했는데요. 이용자들이 치보에서 다른 콜드 월렛이나 바이낸스 같은 국내 외국 거래소로 비트코인을 이체하려고 했는데 그 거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이 작년에 수백 명의 엘살바도르 시민들이 국가 운영 디지털 월렛 치보에서 비트코인을 분실하는 일이 발생한 이후에 올 2월에 엘살바도르 정부가 이 새로운 치보 월렛을 출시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와중에 우리 권영삼님께서 오랜만에 오셨는데 선물하다가 2억 날렸다고 하십니다. 아이고, 그러셨구나. 그래도 아이고, 뭐라고 위로 말씀 드릴 말이 없네요. 자, 선물이 그만큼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이체가 안 되는 것도 무서운데 분실은 더 허덜덜덜. 그렇죠. 지금 분실도 그렇고 이체도 안 되고 지금 이런 문제가 지금 치보 월렛에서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엘살바도르 월렛이기 때문에 조금 냄새가 나죠. 자, 그럼 이 법정 통화로서의 비트코인은 과연 실패한 걸까요? 이런 얘기도 지금 좀 주목받았는데, 최근에 알레한드르 젤라야 엘살바도르 재무부 장관이 한 기자회견에서 비트코인의 가격 폭락에 따른 재정 리스크가 매우 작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과연? 그냥 하는 말 아닐까요? 이 도이체벨레 미디어에서 집계한 추정치를 인용해가지고 이번 가격의 급락으로 엘살바도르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평가 손실액이 한 4천만 달러인데 이거는 국가 일반 예산의 0.5%도 안 된다고 거들먹거렸어요. 지금 엘살바도르 정부가 작년 9월부터 총 2,300개 정도의 비트코인을 매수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손실이 한 4천만 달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당연히 기억하죠, 권영상님. 자, 부켈 대통령이 내 충고는 이렇다. 그래프를 보지 말고 삶을 즐겨라. 비트코인 투자는 안전하다. 베어마켓 지나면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갈 것. 일부는 저도 동감을 해요. 근데 이거를 이 사람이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 국가 돈 가지고 비트코인을 매수했다가 이렇게 하는 사람은 왜 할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자, 비트가 올라갔을 때 엘살바도르 기사도 보고 싶다. 비트가 올라가면 엘살바도르 그 사람의 이제 어깨가 또 같이 올라가면서 내가 뭐라고 했냐, 그래프 보지 말고 즐기라고 했지 이러면서 하겠죠? 자, 왠데? 저요? 저 왼쪽 채팅이요? 자, 25만 리믹스 정보 돌파기님께서 엘살바도르 강제 존버라고 하는데, 자, 엘살바도르와 함께인 것 같아요. 지금 존버하고 계신 분들은 엘살바도르를 생각하면서 한번 함께 존버를 외쳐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손실이 적고 많고 문제가 아니라 손실이 없어야 하는 거 아닌가? <laughs> 그죠? 손실이 없어야 하는 거죠. 그만큼 안전하게 좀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러게요. 이렇게 할 말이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존버를 외치고 있는데, 자, 우리가 궁금한 거는 그렇다면 하락을 한다면은 어디까지 하락을 바닥을 치고 올라갈 것인가, 그 바닥에서 매수를 좀 노려보겠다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일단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뿐 아니라 많은 알트코인들이 하락이라는 표현도 그래. 떡락, 급락, 바닥치기, 원점으로 돌아가기, 제로섬 게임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그 일반 개미 투자들의 관심도도 많이 떨어지고 또 이미 투자 계신 분들은 이미 물려있다는 표현을 하죠. 물려있어서 곡소리 나오고 있는데, 자, 언제까지 이런 장세가 이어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정확하게 모르지만 일단 관건은 그 미국의 인플레이션, 물가 안정이 우선시 되겠습니다. 자, 그래야지만 뉴욕 증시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그래야지만 위험 자산 중 하나인 이 비트코인의 가격도 회복을 노려볼 수 있고 또 호재를 호재로 좀 작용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언제까지 이렇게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그러니까요. 언제까지 우리가 이 파랗게 물든 내려만 내려만 가는 비트코인을 봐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 방송인데 월요일 좀 피곤하시겠지만 힘내시고요. 힘이 안 나시겠지만 그래도 힘내시고요. 이제 또 장마철이니까 날씨가 우중충한 날씨 이어지고 있는데 코인 시장도 우중충하고 날씨도 우중충하고 그렇지만 마음만은 해맑게, 네, 그렇게 또 내일 오전 8시 방송도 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블록체인 관련 뉴스들은 8시 방송에서 나가고 있으니까요. 확인해 주시고요. 또 정오에는 이렇게 차트 분석하면서 전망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인사드리고 내일 다시 올게요. 안녕.